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네 실수 A, B, C, D가 있다라고 했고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합과 그 다음에 C제곱 더하기 D제곱의 합을 알려준 상태에서 어, 지금 보시면 에이비 더하기 씨디의 최대값을 P라고 한대요. 자, 그 다음에 에이씨 더하기 비디의 최소값을 Q라고 한다. 그랬을 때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A, B, C, D가 영이 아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결국에 A, B, C, D가 결국엔 모두 영이 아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A, B, C, D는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영은 아니다. 자, 음, 여기에서 눈여겨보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 에이비 더하기 씨디 그리고 여기서 에이씨 더하기 비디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면요. 음, 우선 이것부터 한번 가볼게요. 에이비 더하기 씨디의 최대값을 구하는 쪽으로 갈 건데 지금 보시면 A랑 B가 곱해져 있고 여기에서는 C와 D가 곱해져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단서 조건 중에 하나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이십사로 되어 있고 그리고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은 지금 오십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이 제곱이라고 하게 되면 결국엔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A의 제곱이라던가 B의 제곱이라던가 C의 제곱 그리고 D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영보다 크다. 자, 그러면 산술기하 평균을 이제 써볼 건데 평균을 쓰게 되면 결국에는 이십사보다 작거나 같고 어, 이 곱하기 루트에다가 지금 A제곱 B의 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산술기하 평균을 선택을 한 이유는 뭐냐면 A랑 B가 서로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산술기하 평균을 썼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지금 보는 것이 이 곱하기 절대값 에이비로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뜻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이비라고 하는 녀석의 범위 자체는 마이너스 십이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십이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산술기하 평균을 쓸 건데 결국에는 오십사보다 작거나 같고 이 곱하기 루트에 그 다음에 C의 제곱 곱하기 D의 제곱이거든요. 자, 그러면 얘는 결국에 이 곱하기 절대값 씨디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고 결국에는 씨디의 결국에는 범위는 지금처럼 결국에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이십칠보다 크거나 같고 이십칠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에이비 더하기 씨디의 최대값이라든가 최소값을 구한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어떻게 어, 했다라는 겁니까? 결국에 산술기하 평균을 썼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산술기하 평균을 쓴 이유는 A 곱하기 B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C 곱하기 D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결국에는 뭐 등호성립 조건까지 좀 잘 따져줘 보면은 A제곱과 결국에 B제곱이 서로 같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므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B에 해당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이 말은 즉슨 조금 더 고급지게 쓰면은 절대값 A랑 절대값 B가 서로 같다라고 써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에 해당이 되겠죠. C의 제곱과 그 다음에 D의 제곱이 서로 같은 경우, 그래서 C는 플러스 마이너스 D에 해당이 된다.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절대값 C와 절대값 D가 서로 같은 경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뭐 하나만 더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이 A라고 하는 것과 지금 마이너스 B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이 경우에는 결국에는 부호가 서로 다르다라고 할 수가 있고 플러스인 경우에는 서로 부호가 같은 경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므로 요 녀석의 최대값을 구해라 라고 하게 된다면 어, A, B와 C, D를 서로 더하게 된다? 그러면 부등식에서 우리가 배운 게 뭡니까? 결국에는 각각 최대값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십이와 이십칠을 그냥 단순하게 어떻게 더해버리면 되겠죠. 자, 그래서 P의 값은 삼십구에 해당이 되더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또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산술기하 평균을 쓸 때 전개를 통해서 이제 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예전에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산술기하 평균의 등호성립 조건이 각각 독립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어, 얘를 우선은 뭐 전개를 한다 이런 생각보다는 각각 A, B와 C, D를 따로따로 구해서 단순 더하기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씨 더하기 비디의 지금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와 C가 지금 곱해져 있고 B와 D를, D가 곱해져 있거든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얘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어, 결론부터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코시 슈바르트 부등식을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그리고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이라고 해주시고, 그리고 얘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지금 보시면 A와 C를 서로 곱할 거고요. 그 다음에 B와 D를 서로 곱해서 더합니다. 그 녀석의 제곱보다는 크거나 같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코시 슈바르트 부등식을 사용을 한 이유는 지금처럼 이러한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보는 바지 이십사, 얘는 어떻게 됩니까? 오십사. 자, 이십사라고 하는 것은 삼, 팔에 이십사니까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에 해당이 될 것이고, 어, 오십사라고 하는 것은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제곱의 관계고 에이씨, 그 다음에 플러스 비디. 자, 요 녀석은 자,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마이너스 삼십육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리고 삼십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의 결-, 결국에는 최소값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삼십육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서로 간에 어떻게 더하게 되면 얘가 지금 Q에 해당이 될 것이고, P 더하기 Q는 결국에 삼에 해당이 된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조합을 만들어내서 결국에는 어, 이러한 산술기, 아니, 산술기의 평균이 아니라 코시슈바르트 부등식의 등호 성립 조건을 이제 따져보면은 A와 C의 관계 선상에서는 A분의 C와 그리고 비디의 관계 선상에서는 B분의 D가 서로 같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런 경우에 결국에는 최소값을 만들어낼 수가 있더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문제는 그래서 이것을 정확하게 구분을 좀 해주시고 산술기하 평균과 그 다음에 코시슈바르트 부등식을 이제 혼용하고 있는 문제니까 예, 이건 상당히 괜찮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연습을 한번 잘 해보셨으면 합니다.